그래, 내, 나는 내 마인드가 뭐가 하면, 비료, 비료를 최대한 적게 쓰고, 어, 어, 최대한 적게 쓰고, 이제 농사 지으려고 하는.
안, 안, 안 써야 돼요, 안 써야 돼요. 안 써야 돼요. 예.
그래서 내- 내가 여기 딱 돌아보니까 이 세력이 딱 안정이 됐잖아.
대부분 여, 문 열고 딱 닫았을 때 첫눈에 딱 보이는 게 뭡니까요?
세력이 안정됐다, 이 말이야.
그렇죠. 그리고 잘 봐요. 올라갈수록 이게 짧아지, 이게 갈라지잖아요. 낚싯대처럼.
그래, 그래.
예.
경산, 경산에 가면은 어떤 가면, 열을 적고, 열을 더 굵어.
예. 예, 이거 더 굵어요. 예.
자, 왜 그러노? 전부 질소잖아. 내가, 내가 우리 사람들한테 항상 하는 이야기가, 제발 비료 좀 많이 하지 마라.
그거는 비료 막 전 하남쪽에도 막 뽑았는데.
처바른다 처발라요.
그렇게.
계를, 저, 저, 각- 각 농협에 요소 앵꼬 다 식이에요, 앵꼬.
그래, 이게 얼마나 충실하나 한번 봐라, 이게. 그렇게 이게 질소가 없다는 뜻이라. 그렇게.
이거 지금, 이 형, 이 사장님 이거 보시죠. 지금 색깔로 꽃 올라오지 놀라잖아요.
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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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이게 물 주러 가봐요. 아무도 안 믿어요.
어?
아무도 안 믿어요. 물만 주다 가면 아무도 안 믿어요.
그래, 사람들 욕심이 많아서 그렇다니까.
이게 열이 되면요, 이 상태에서 나중에 익을 때 가마 색깔 억수로 빨리 들어와요.
들으세요.
당연하지.